앎으로 가는 계단. 제 102 계단. 나에게는 버려야 할 것이 많다. 당신 삶은 당신 개인의 필수품과 관념들로 가득하고, 당신 개인에게 필요한 것들과 개인적 야심으로 가득하며, 개인적 두려움과 복잡한 문제들로 가득하다. 따라서 베푸는 데 쓰일 당신의 매개체는 무거운 짐을 지고 혼란 속에 있으며, 당신의 에너지는 대체로 잘못 쓰이고 있다. 그래서 신이 맨 처음 하는 일은 당신 짐을 벗기는 것이다. 당신 짐이 벗겨질 때까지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, 무엇이 어려움인지도 알지 못한 채, 또 자신에게 결국 필요할 도움을 받아들이지도 않은 채, 그저 자신의 상황을 해결해 보려고만 할 것이다. 그러니 당신이 잘못 배운 것은 버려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이라. 그래야 당신 짐이 벗겨질 것이고, 이곳에 베풀려고 온 자신에게 큰 삶이 가능하고 필연적임을 확신할 것이다. 정각마다 오늘의 주제를 반복하고 나서 곰곰이 생각해보라. 당신이 세상을 보는 관점에서 이 말이 실제 의미하는 바를 보라. 두 차례 긴 연습 시간에는 다시 침묵 속에서 마음의 고요를 연습하라. 침묵 속에서는 어떤 것도 시도하지 않고 어떤 것도 회피하지 않는다. 마음이 부름에 스스로 응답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당신은 오직 마음을 고요히 하는 데만 열중할 뿐이다. 당신이 잘못 배운 것을 버리며 한 계단씩 나아갈 때마다 앎은 자신을 대신했던 그곳을 채울 것이다. 이 일은 동시에 일어난다. 왜냐하면 당신의 베품이 관대하고 진실하고 또 당신에게 성취감을 주도록 당신은 다만 받아들이는 자리로 옮겨갈 뿐이기 때문이다. 연습 102. 30분 연습 두 차례. 그리고 시간 연습.